내가 바라는 이 모든 것을 그냥 줄여서 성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맞습니까? <clears throat> 네. 물론 범위를 성공을 행복에 넣을 건가 행복을 성공에 넣을 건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성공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공을 원해요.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여러분 다 아시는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요, 기대해야 됩니다. 기대. 기대가 있어야 돼, 기대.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미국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놀랍게도 생일날 딱 지나면 죽어버린 사람이 많아. 생일에 맞춰서. 생일까지는 안 죽어. 왜? 기대! 기대. 생일날로 가족들 모이면은 어떤 일이, 또 생일날 아들이, 큰아들이 또는 둘째 아들이, 딸이 어떤 선물을 할지 기대를 해. 기대를 해. 보이지 않게 적은 기대지만 기대를 하게 되면 여러분 뇌세포가 활성화된다는 얘기예요. 기대를 해야 돼. 늙는다는 것은 기대가 없어지는 기대가. 그리고 그 기대를 하면 어떤 기대를 해야 되느냐? 긍정의 기대를 해야 돼. 기대의 법칙을 보면 아까 시크릿 말씀하셨는데요. 그 시크릿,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게 기대의 법칙이에요. 내가 어떤 기대를 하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가짜 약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플라시보 이펙트. 가짜 약을 먹었는데 진짜라고 생각을 하고 몸이 나아져. 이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그래요. 근데 진짜 약을 먹으면서도 아, 이거 효과 없어. 이런 놈은 진짜 효과가 없어. 이걸 우린 기대 효과라고 그래요. 그런데 왜 기대 효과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느냐? 그냥 이렇게만 말하면 안 되는데 그 일어나는 이유가 있어요. 기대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제약공장 시스템이 가동이에요. 부정적인 기대를 하면 독약을 만들어내는 제약공장 시스템, 긍정적인 기대를 하면 보약을 만들어내는 제약공장 시스템이 가동이 된다. 이 주장을 한 사람이 그 유명한 일본의 하루야마 시게오. 한의학과 양의학 같이 공부한, 그러니까 3대째 한의학, 한의사거든. 3대째 한의사. 그런데 일본 도쿄대학을 나왔어요. 왜요? 동양의학은 과학성이 부족하다 하니까 다시 의대를 가가지고 도쿄 의대를 나온 거예요. 나이가 좀 드셨지만은 여러분 그분은 그런 주장을 하는데, 그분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주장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독약공장 시스템 또는 보약공장 시스템이 가동이 되느냐? 생각에 따라서 나오는 호르몬이 달라. 여러분 21세기를 호르몬이 중요하다. 호르몬 건강학이 뜨고 있는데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호르몬이 약 3,000가지라고 예측이 돼요. 예측이. 그런데 지금 밝혀진 것은 80에서 100가지 정도밖에 안 돼요. 앞으로 하나하나 다 밝혀진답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 건강학, 호르몬에 의하면은요, 여러분 잘 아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들어보셨죠? 예, 뭐 아드레날린, 노르아드레날린, 그리고 엔돌핀 들어보셨죠? 예, 세로토닌. 좋고 나쁘고, 호르몬은 좋고 나쁘고는 없어요. 중립이어야 돼, 중립. 중립이 가장 중요해. 조화가 중요해요. 단지 아드레날린이 너무 많아. 스트레스 받고 열받으면 아드레날린, 그 중에서도 노르아드레날린이 너무 많이 나와. 그건 뭐냐면은 노르아드레날린은 자칫 잘못하면 독약이 돼버리거든요. 노르아드레날린, 우리 뇌에서 만들어내는 노르아드레날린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이 호르몬은 인체에서 나오지만 자연계에 알려진 가장 독한 독이 독사의 뱀독인데 독사의 뱀독 다음으로 독한 독이다. 그런데 우리가 열받아가지고 막 하는 놈은 지금 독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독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한테 열받아가지고 막 얘기를 하면 상대는 가만히 있어. 안 죽어, 상대는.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여러분, 우리 가끔 옛날 드라마에서 화나가지고 뭐 회장님이나 또는 아버지가 화나가지고 아 하면서 쓰러지는 경우 있었죠. 영국에서는 이게 과학적으로 밝혀졌어요. 맞다고. 맞다고. 열받아서 뒷꼭지가 좀 아프고 하면은 마음속으로 생각해. 내가 지금 아드레날린, 노르아드레날린 만들고 있네. 내가 미쳤네. 내가 나를 죽이네. 여러분, 사살이 아닌 자살입니다. 여러분, 토인비라는 역사학자는 모든 위대한 문명은 사살이 아니라 자살에 의해서 붕괴됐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 남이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죽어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이 시스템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합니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노르아드레날린, 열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나오고, 그런데 반대로 기분 좋으면 뭐가 나오느냐? 아까 말씀드린 엔돌핀이 나온다. 세로토닌 나온다. 엔돌핀과 세로토닌이 무턱대고 많이 나오면 그것도 문제죠. 너무 적단 말이에요. 지금은 세로토닌 부족 사회에 살고 있어. 그러니까 세로토닌 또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그러잖아요. 엔돌핀 건강 호르몬을 나오게 하도록 애를 써야 돼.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돼. 놀라운 사실은 긍정적인 생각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여러분, 예를 들어 봅니다. 남편을 딱 쳐다보고 있어. 긍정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럼 우리도 할 말이 있어, 우리도. 여러분, 인상 쓰고 있는 여자를 쳐다보면 긍정적인 생각이 들어요?
아니요.
안 들어. 생각 바꾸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거예요. 생각. 그래서 생각을 못 바꾸니까 뭘 바꾸느냐? 행동을 바꾸는 거예요. 원래 학자들은 아주 간단하게 말했어. 생각을 바꿔라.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생각 바꾸라고 수없이 많은 현인들이, 수없이 많은 학자들이 주장을 했는데 이게 안 바꿔진다. 안 바꿔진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20세기 후반 21세기 들어와서 심리학자들 중에서 행동심리학자의 젊은 친구들이 반대로 행동을 바꿔라. 그러면 생각도 바꿔질 수 있다. 행동부터 바꿔라. 아내를 쳐다봤어. 마음에 안 들어. 행동을 바꿀 수 있어. 생각은 이뻐 보이지 않아. 이뻐 보이지 않아. 생각은 도저히 안 고쳐져. 그런데도 불구하고 웃음은 나와 안 나와? 웃을 수 있어 없어? 예. 한번 입을 찢어보는 거예요. 이걸 할 수 있잖아. 이거는. 생각을 안 바꿔줘. 이건 할 수 있어. 여자가 왜 실없이 웃어?
그러면 웃고 싶어 웃냐? 어이없어 웃는다. 이런 놈 미래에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상대가 볼 때 실없이 어이없어 웃는 것처럼 보여도 끝까지 웃어야 돼. 예를 들어 웃으면서 당신 왜 그래? 왜 어이없이 웃어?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우겨야 됩니다. 당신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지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 기분을 알 수 있어요? 없어. 이걸 우겨야 돼, 끝까지. 당신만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우겨야 돼. 오늘따라 더 섹시해 보인다고 우겨야 돼. 여자가 미쳤냐고. 미쳤냐고. 안 미쳤다고 흔들지 말고 나 미쳤다고. 오늘 내가 강의 듣고 와서 확실한 건 나는 당신한테 미친 여자라고. 마음에 안 드신 모양이죠. 내 남편한테 미친 게 잘못인가요? 다른 놈한테 미쳐야 문제가 생기지. 나는 역사적으로 내 남편한테 미쳐가지고 문제 생긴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재미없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남편에 대한 사랑의 열정이란 말을 할 수 있지만 그냥 미쳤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웃으라고. 웃으라고 했는데 안 웃어버려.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남자는 반대로 여자한테 나는 당신한테 미친 남자라고. 우리 모두 미쳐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그 사람 앞에 가면 오히려 정신이 말똥말똥해지는데. 그때마다 저는 주장합니다. 그러면 척해라. 미친 척해라. 좋은 척해라. 밝은 척해라. 여러분, 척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연습입니다. 훈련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사랑의 기술. 기술은요, 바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연습을 통해서. 지식보다 중요한 게 기술이에요. 기술. 웃음이 건강에 좋다. 다 알아요. 운동이 건강에 좋다. 다 알아요. 이걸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습관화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기술이에요. 남편을 보면서, 아내를 보면서 바로 습관적으로 입이 찢어지는 사람. 여러분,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어요. 내가 웃으면 상대도 웃어요. 이런 말을 해도 웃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런 자책을 해야 됩니다. 아, 내가 진화가 덜 됐구나. 오해 마세요. 찰스 다윈이 한 말입니다. 찰스 다윈이. 세상에서 진화가 가장 안 된 동물이 악어다. 악어. 악어는 3억 년간 표정이 없어. 표정이 딱 네 가지. 눈 뜨고 입 벌리기, 눈 뜨고 입 다물기. 눈 감고 입 벌리기, 눈 감고 입 다물기. 악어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 악어 같은 놈이 많아. 네? 여러분, 선진국 사람들은요, 표정을 8,000가지를 변화시킵니다. 8,000가지를. 하, 놀랬다가, 그리고 깔깔깔 웃었다가, 하, 했다가.
그러니까 이게 안 되지만은 이게 연습을 해서 뭘로 만들어야 돼요? 기술로 만들어야 돼요. 이 척하는 게 연습이에요. 연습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된다. 척하면 그렇게 된다. 이걸 연구해서 밝힌 사람이 데니스 웨이틀리라는 유명한 미국의 심리학자예요. 저는 절대로 없는 말 안 합니다. 그 대신 제가 연구한 말도 안 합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부족하기 때문에 남들이 연구하는 거 갖다가 얘기합니다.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사람이 연구해서 아, 이게 옳다 하면은 검증된 것만 갖다가 말합니다. 여러분, 척하면 그렇게 된다 이런 얘기. 즐거운 척하면 즐겁게 된다. 슬픈 척하면 슬프게 된다. 여러분, 배우들은 슬픈 척 하잖아요. 때로는 즐거운 척 하잖아요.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라는 20세기 심리학자이면서 철학자였던 사람이 했던 얘기. 우리가 늘 슬퍼서 우는 것만 아니고 울다 보면 슬퍼진다. 여러분, 요즘 트롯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이럴 때 계신다고 하면 되는데 이걸 가지고 또 나는 트롯은 아니고 나는 클래식을 좋아한다고. 뭐 클래식을 좋아해갖고 여러분, 음악은 뭐든 좋아해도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내가 그냥 힘이 생겨서 춤이 나오고 저절로 따라 부르면 그게 힘이 되는 것이지 뭐 클래식이 좋고 트로트는 부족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서 트로트를 무시하는 사람이 과거에 있었지만 지금은 아니죠. 예. 여러분, 그 친구 얘기 노래를 듣고 그 친구가 누군지 말하면 호불호가 있어. 호불호가 다 틀리니까 그 친구 노래를 듣고 감정이 야릇해진단 말이에요. 눈물이 날까 말까 해요. 그때 다른 우는 사람들 얼굴을 쫙 화면으로 비춰줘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팍 나와요. 동의하십니까? 네. 남이 울리면 따라 울어. 이게 우리는 공감이라고 그랬어요. 공감. 공감하는 사람. 남이 여러분 방청객들이 막 그 노래를 듣고 울고 있으면은 그걸 보면 눈물이 나와. 같이 울어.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 방청객들이 울고 있는데 천천히 보면서 무섭게 말하는 놈이 있어. 저게 지금 울 일이냐? 아, 나 이해가 안 가네. 저놈들은. 저걸 보고 울어? 이런 사람은 앞으로 이렇게 생각해야 돼. 와, 저 친구들 오래 살겠다. 나는 왜 눈물이 안 나오냐? 나 얼마 안 남았네. 여러분, 눈물이 안 나오면 끊임없이 감성을 자극해야 됩니다. 공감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안 되면 물이라도 바르세요. 물이라도 발라서 억지로 짜내면 놀랍게도 울다 보면 슬퍼져가지고 진짜 눈물이 나와요. 남이 모두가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할 수 있어야 돼. 남이 모두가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여러분 놀랍게도 마음이 평안해지고 깨끗해지고 오래 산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제가 기대하라. 기대하라. 그래서 우리 기대하라 개봉박두 막 이런 얘기해요. 기대하라.